네, 졸업할 때까지 잘 안 잊어버려요. 계속 반복적으로 문제 풀기 때문에. 왜? 2학년 때 수투 끝났다고 수투를 안 보는 게 아니고 졸업할 때까지 계속 모의고사 반복해서 푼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번 잘 배워두면 수투가 편해지면 수원에 좀 할애할 시간이 많아지고 이과 친구들은 기하에 좀 시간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괜찮다고. 확통은 그냥 내신 맞춰야 되냐 거리는 교하고 말하는 겁니다. 괜찮아요. 나중에 모의고사 3학년 문제는 그때 가서 좀 많이 풀어봐. 그리고 니네 선택 과목 안 할 거면 굳이 안 해도 되지 않냐 니들은? 확통 선택 안 할 거잖아. 니는 기하 할 거잖아. 이과 친구들은. 예, 다영이는 뭐 확통할 것 같은데, 예, 지금 그때 3학년 때 가서 해도 되니까. 어차피 너 3학년 때 확통 하나만 하면 되잖아. 선택할 거니까 너한테는 괜찮은 커리어 인문 쪽이면은. 예, 공백거리가 교화 애들한테는 좋은 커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인문 쪽 애들한테 최악의 커리어예요. 자, 아무튼 요겁니다. 자, 요 녀석 문제를 쭉 풀자. y는 gx 위에 점 2, g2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서 2, 니까 요 gx 함수가 지금 몇 차 함수인지 잘 모르겠죠? 왜? fx가 몇 차인지 모르는데 이게 곱하게 되면 차수가 올라가잖아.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gx는 중요하지 않다고. 그냥 이런 그래프야. 몇 차인지 몰라. 그냥 원하는 건 뭐야? 이 녀석이 2, f2에서 접선. 어차피 접선은 직선일 거 아니냐고. 이 직선식 구하라는 게 문제의 정답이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너 뭐만 알면 돼. 필요한 게 뭐야? 이놈 구하기 위해서. F prime 뭐냐? G prime 이거 얼마인지 알면 되는 그때 기울기. 미분한 이게 그 다음 접점 2, 얼마 지나니 이것만 알면 되는 겁니다. gx가 g2가 얼마냐? g2가 얼마냐? 요 녀석하고 g2가 얼마니? 요 두 녀석만 알면 되는 거예요. 결국 gx식을 완성하면 된다 이런 겁니다. 아니, 완성 안 해도 돼. 그냥 이 두 값만 알면 돼. gx식 완성 못 하겠다. 몇 차인지 모르겠어. 알겠죠? 자, 빨리 가자. 이거 하겠습니다. 오, 선생님 이상한 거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 해야 돼 이건? 아, 이렇게 하는 거지. 닥치고. 뭘 고민하지 마 이제는. 예전에 내가 함수 복합을 할 때 안 배웠고 미분정식 연습시키려고 그렇게 한 거고. 치환해 그냥 무조건. 그럼 넌 뭐가 돼? h2가 얼마란 걸 알아? h가 0이란 걸 당연히 알지. x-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뭘 알아요? 그냥 이제는 당연히 여기 빼기 h 얘도 상관없잖아. 이거 0이니까. 그냥 이거 미분정식이니까 그냥 바로 써. 이게 무조건 prime 값이야. h prime이라고 그냥. 이게 이거라고. 그냥 이거를 기본적으로 이 식을 보자마자 쓰는 거라고. 이제는 매번 이럴 필요, 뭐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좀 몇 번 풀다 보면 생각 안 하고 이렇게 쓰게 돼요. 알겠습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쓰게 돼요. 그럼 너는 이거부터 쓰면 되죠? 여기 대입합니다. G2 아니다. F2 왜? hx는 이거잖아. 여기 2 대입하면 이게 2 대입하면 여기 2, 2 빼기 g 빼기 이거잖아. 이게 0. 여기서 gx식 하나에서 보고 요거 뽑아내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녀석 h prime인 건 이건 이제 f prime이고 이식 미분한 거죠. 미분하면 f prime이고 g prime입니다. F prime 이게 뭡니까? G prime이. 이 두 식 가지고 문제 풀라는 거야. 아니 선생님, 근데 난 이걸 구하고 싶은데 말이에요. 그럼 fx는 무슨 식입니까? fx는 조건도 없잖아요. 뭐 있겠지. 문제 찾아봐. 없을 리가 있나. 보니까 이럴 수가. F prime이 없네. 이거는 뭐 계산을 해야 되는 거 보네. F prime이다, G prime이다. 아, 잠깐만. 요 관계식이 있구나. 요 관계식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요 관계식하고 연립하면 되겠네. 그러네요. 이 식은 이 식하고 연립하고 이 식은 이건 미분한 식하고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다가 2 대입하겠습니다. 여기다 2 대입하게 되면 식을 연립할 거 쓸게요. F2 빼기 G. 여러분들은 또 여기 밑에 쓰면 되는데 상관없이 여기다 옮겨 쓰겠습니다. 이 녀석은 얼마다? 0이고 여기다가 x에다가 2 대입하세요 하면 G랑 F2가 나오네. 연립할 수 있습니다. 그죠? G2 여기다 2 대입하면 G2고 여기 되면 8F2입니다. 그 다음 빼기 얼마죠? 네, 빼기 7 이렇게 된 거 맞죠? 네, 빼기 7이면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이 식이 여기 들어가서 F 구하면 될 것 같죠? 네, 그죠? 네, 들어갑시다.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는 1이니까 1 빼기 8 하면은 7 되죠. 마이너스 7F2는 넘어가니까 7이고 F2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F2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F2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이거 음수니까 플러스 1 되, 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넘어가면 플러스 1 될 것이고 G2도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G2도 마이너스 되겠습니다. 하나 구했습니다. 이거 얼마라고? 이거 마이너스 1이라고. 네, 점좌표 구했어요. 네, 여기 값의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고 구한 거라고. 이제 기울기만 구하면 되죠. 두 번째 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식을 쓸 거죠. 네, F'이랑 그 다음에 G'이랑 이게 2고요. 뭐 할 거냐? 네. 요놈 미분하고 대입할 거죠. 이 식 미분 위에 좀 쓸게요. 이게 반미분이라서. 네. F', G' X는 3x의 제곱 fx 상수는 갖다 버리고 더하기 뒤에 거 미분 x세제곱 f', x 이렇게 미분된 식이 나올 겁니다. 자, 저 식에다가 뭐 할 거죠? 네, 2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2 대입하면 12f2죠. 그죠? 12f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2 대입하면 8f'2가 되겠습니다.
아, G prime은 어디 갔지? 아, 앞에 안 썼구나. 써야겠네요. G prime X는, G prime 2는, G prime 1은 네, 12F2 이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8 F prime 2 이렇게 될 것이고, F2는 얼마였으면 F2는 마이너스 1이었습니다. 혹시 계산 틀려야 되나 확인 좀 할게요, 선생님이. F2는 안 나와있네. 모르겠어요. 다시 풀어야겠네요. 선생님하고 풀이 좀 다르네요. 네, 많이 좀 다르게 풀었네. 자, 그냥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1이겠죠? 뭐 계산 맞겠죠, 설마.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10이고, 네, 마이너스 10이고, 됐습니다. 연립하자. 여기다가 들어갈게요. 이 부분이. 여기가 이 부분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죠. 네, 그럼 바로 써보자. F prime이 마이너스 녀석은 플러스 12, 마이너스 12가 음수라는 플러스 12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8 F prime 2, 얘는 2가 될 겁니다. 얘는 넘어가면은 7인가요? 얘는 넘어왔으니까 이게 14가 돼야 될 것 같은 필이 있는데, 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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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이 분수가 나오면 안 되죠. 넘어가면 10인데 7분의 10은 아닌 것 같은데, 네, 7분의 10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뭐 잘못 쓴 거 있나 확인 하겠습니다. 잘못 쓴 게 있나요? F prime이 맞고, 틀린 거 없고요. 네, 저기다가 2 대입한 거 12. 아이씨, 안 보이네. 이게 틀렸나? 계산이? 이게 플러스 1인가? F2가? 요게 틀린 것 같네. 다시 한번 확인. 이 녀석이고 여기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8 되고 플러스, 아, 그러네. 틀렸네요. 이게 틀렸네. 네. 이게 들어가면 F 암산하다 틀려버렸네요. 이 녀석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8 F2. 그 다음에 이게 음수인 걸 내가 못 봐서 틀렸네요. 플러스 7이고 0이고 여기는 넘어가게 되면 얘가 뭐예요? 얘가 마칠이고 여기 마칠이니까 F2가 1이네요. 이런 식으로 틀렸네요. F2가 1입니다. F2가 1이면 여기도 1이어야 되니까 얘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잘못 썼습니다. 이거 1이에요. 네.
그러면 말이 되네요. 이 녀석이 1이 되니까, 이 녀석이 1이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들어갔으니까 여기 이게 1로 들어가면 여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될 것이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 14 되니까 딱 맞네요. 네. F prime 2가 이제 마이너스 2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F prime 마이너스 2면 여기 마이너스 2 들어가면 요거 해서 2가 되기 위해서는 이 녀석이 마이너스 4여야 됩니다. 네. G prime 2가 마이너스 4라는 것까지 구했습니다. 네, 답 다 구한 것 같습니다. 이게 마사야. 접선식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Y는 자, 기울기가 얼마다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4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2에서. 네, 그 다음에 점 열고, 점은 몇 컴마 몇이죠? 2,1 되겠습니다. 2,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하게 되면 이 식은 뭐 이런 거죠. 네. 마이너스 4x 제곱 플러스 9 되겠습니다. 이거 1이에요. 이거 보지 마시고. 해서 이런 게 될 것이고, 문제는 요거 두 개를 어떻게 해서 제곱해서 더하라고. 요거 요거 제곱합니다. 더하게 되면은 얼마냐? 16 제곱하면 16, 제곱하면 81. 그래서 97 보니까 정답 맞게 잘 풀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끊었다 해야 되면 될 것 같아요. 좀 끊었다가 문제 좀 더 풀고 뒷부분 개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끊을게요. 하던 대로 1시간 20분 정도 한 것 같네.